기하 주요 문항만 풀이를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면 여기서 얘가 지금 외심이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원주각을, 외접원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52도면은 원주각이니까 뭐야? 중심각은 원주각의 2배가 된다 이런 말이지. 그지? 그럼 여기서 내가 어떤 걸 볼 수가 있냐면, 그럼 얘랑 지금 각도가 지금 몇 도가 나오냐? 76도니까 38도가 지금 되겠죠. 이렇게 38도. 그러고 나면 에이씨 글씨 봐라. 38. 그럼 여기서 180 빼기 38을 때려버리면 얘가 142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 71도가 되고, 그럼 요거 33도가 지금 되겠죠? 그건 이등변이니까, 그지? 그냥 뭐가 나와? 답은 지금 5번이 지금 되겠죠? 이런 거 하나랑 또 18번을 봐보면 이거 굉장히 쉬운 문제였죠, 그죠? 2B가 얘가 지금 2대 1이다 라고 뒀으면 한 변의 길이가 지금 2인 정사각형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럼 얘는 지금 2 빼기 A가 되는 거고 얘는 2 빼기 2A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요거의 넓이는 9분의 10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9분의 10은 2분의 1 곱하기 2 빼기 2a 곱하기 2 빼기 a다. 해서 이걸 풀면 내가 지금 a를 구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럼 a를 구하고 나면 대입하면 내가 구하는 건 뭐다? AF니까 2 빼기 a를 구하여라. 답이 지금 빠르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고, 요거 지금 굉장히 재밌는 문제죠. 그죠? 이걸 내가 어떻게 볼 거냐면은 이거를 지금 높이가 지금 1이라 지금 준 거를 요거를 내가 지금 요렇게 그었으면은 문제가 죽었다 깨어도 안 풀려 그런 문제였고, 요거는 여기서 선을 지금 요렇게 긋고 나면은 얘가 지금 1이라 그랬기 때문에 그럼 요건 빠르게 요건 지금 루트 3분의 1이 지금 되겠죠. 왜냐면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여기서 얘가 지금. 그럼 잘 봐봐요. 그럼 여기 지금 어떤 게 지금 나오게 되냐면 여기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이 두 개가 지금 닮았는데 닮음비가 지금 몇 대 몇? 3대 1이다. 그럼 마찬가지로 그럼 여기서 AB랑 AC가 같다 그랬기 때문에 얘도 지금 3인데 3대 1로 지금 나눠 먹는다. 왜? 얘랑 지금 얘가 지금 닮았기 때문에. 그럼 끝난 거 아닙니까? 여기서 나는 지금 탄젠트 x니까 요것분의 요거를 구하면 되는 건데 여기서 요 길이는 뭐야? 3에서 이 3에서 여기서 요거 두 개 빼면 되는 거니까 1 빼기 루트 3분의 1이다. 그럼 뭐야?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이것분의 이걸 때리면 되는 거니까 3분의 2 빼기 루트 3분의 1이다. 분자 분모에 3을 곱하고 나면 3분의 루트 3이지? 그러면은 9분의 6 빼기 루트 3이 내가 구하는 답이 좀 될 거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아주 쉬운 문제였고, 그 다음에 21번도 봐보면 요거는 기역에서 그 배운 친구들은 이 메넬라우스 정리, 메넬라우스를 아는 친구는 굉장히 빨리 접할 수가 있고, 아니요, 사실 요거는 굉장히 쉬운 문제였어요. 어떻게 문제 풀 수 있냐면 보면은 여기서 지금 중점과 중점이기 때문에 중점 연결 정리에 의거 이렇게 지금 내가 나눠버리면은 이거 두 개가 지금 먼저 평행선이 되기 때문에 자 보세요. 그럼 얘는 뭐가 돼? 1대 2니까 얘도 1대 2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지금 6이면 얘는 지금 3이 지금 된다 이런 말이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봐보면 내가 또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이렇게 삼각형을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6대 3이면 6대 3이다. 또 6대 3이다. 그래서 내가 어떤 걸 보냐면 얘도 2대 1, 얘도 2대 1이다. 이런 걸 지금 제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자, 그럼 여기서 이거는 뭐야? 3AP라 그래. 3AP가 2배 AM이다. 그럼 봐보면 자, 여기서 자, 이쪽이 전부 다 2고 이쪽이 전부 다 1이다. 그럼 AP가 지금 이걸 말하는 건데 얘가 지금 얘가 2가 되는 부분이고 AM은 2대 1이니까 2 더하기 3이 지금 되겠죠? 곱하면 6 되는 거 맞네. 그죠? 항상 이런 기역, 니은, 디귿 합답형 문항 같은 경우는 물어보는 이유가 있거든. 괜히 물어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 기역을 사용해 내가 지금 니은을 풀고 디귿을 풀 줄 알아야 한다, 이런 말이 된다라는 거고, 여기서 니은을 봐보면 BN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죠? 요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이걸 내가 바로는 못 구하고 여기서 보면은 요걸 지금 구할 거예요. 요걸 내가 먼저 어떻게 구할 거냐면 얘랑 얘가 지금 높이를 공유하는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보시면 얘가 지금 4잖아요. 그죠? 그럼 요걸 내가 지금 H로 한번 더 볼게. 그럼 봐봐. 여기서 그럼 H제곱은 루트 이사각형에서 16 빼기, 아이씨, 여기서 16 빼기 1이 지금 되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아이, 이게 아니고 H 말고 H 말고 H 말고, 아이씨, 잠깐만, 카톡이 와가지고 됐다. 아무튼 H 말고 요걸 내가 2A랑 A로 두자. 요걸 내가 2A랑 A로 두자. 그러면은 이 높이가 공유되기 때문에 이 사각형에서 요거 길이의 제곱이 16 빼기 A 제곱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 사각형에서 36 빼기 4A 제곱이 받기 때문에 3A 제곱이 20이 된다. 그럼 A가 루트 3분의 2 루트 5가 지금 되겠죠? 그럼 3분의 2 루트 15가 A가 되기 때문에 그럼 얘가 지금 뭐다? 그럼 이만큼이 3분의 2 루트 15다. 그럼 이만큼 3분의 4 루트 15가 지금 되겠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BN의 길이는 아우씨, 피타고라스, 여기서 피타고라스 써버리면은 4, 4 16 빼기 A가 A제곱이 3분의 20이다. 를 때리고 나면 3분의 48 빼기 20이 3분의 28이 되겠죠. 그죠? 그럼 요거 곱하기 루트 씌운 거에 2분의 3을 하면 루트 21이 지금 나오게 됩니다. 그럼 BN이 얘가 지금 루트 21이래. 그럼 얘가 지금 루트 21이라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ABC의 넓이를 좀 구하라 그랬는데, ABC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자, 이걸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걸 바로 구하지 말고, 자, 그럼 얘가 2대 1이잖아요? 그럼 요걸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그럼 요거는 3대 2가 되는 거니까 얘가 루트 21이면은 요거는 3분의 2 루트 21이 지금 나온다. 그럼 여기서 내가 지금 먼저 이거의 넓이를 먼저 구할 거야. 그러고 나면 얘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색깔이 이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3분의 4 루트 15 곱하기 높이가 3분의 2 루트 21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럼 얘가 지금 이 넓이야. 그죠? 그럼 이제부터 내가 지금 비율로 지금 전체 넓이 구할 건데, 얘가 지금 2대 2대 1이고 2대 1이니까 2대 1이고 2대 1이니까 잘 봐봐요. 이 넓이가 S야. 그럼 S면은 잘 봐봐. 그럼 요건 2분의 1S가 되겠지? 그럼 요거는 2분의 3S야. 곱하기 2분의 3을 한 다음에, 그죠? 근데 얘가 중점이라며. 곱하기 2를 때리고 나면 얘가 내가 구한 넓이가 좀 나오겠다 하면 답이 지금 디귿이 맞다 해서 지금 답이 지금 5번인다라는 거죠. 또 뭐가 있냐면 28번을 봐보죠. 28번. 28번을 봐보면 얘가 지금 굉장히 굉장히 그 재밌는 문제인데, 사인을 구하려면 일단 무조건 직각이 나와야 돼. 근데 직각이 안 나오잖아요? 이걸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사인 안 공식 하나 더 있지. 넓이. 넓이가 2분의 1 AB 사인 세타다. 이걸로 내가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거의 넓이를 구하자로 전략을 수정해야 돼요. 그럼 자 보세요. 그럼 이거 얘가 지금 어떻게 바뀌냐면, 자 여기서 봐보면, 자 그럼 얘가 중점 중점이니까 어떤 걸 볼 수가 있냐면, 여기서 그럼 얘가 지금 15지. 그죠? 또 뭐가 돼? 또 얘랑 얘가 또 1대1로 닮았기 때문에 지금 요 길이는 요건 지금 8이 좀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렇습니까? 그럼 여기서 그럼 내가 지금 어떻게 볼 거냐면, 자 여기서 요걸 내가 확장을 할 거야. 요걸 내가 요렇게 확장을 할 거야. 그럼 얘가 지금 15가 되는 거고 얘가 지금 9가 돼가지고, 그럼 이 삼각형을 가지고 와보면, 자 보세요. 그럼 내가 지금 이 빗변을 구할 수가 있어. 그죠? 그러니까 내가 요거의 넓이를, 자 S를 2분의 1 곱하기 AD 곱하기 CD 곱하기 sin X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또는 2분의 1 곱하기 16 곱하기 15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그죠? 그럼 여기서 내가 sin X를 AD CD분의 16 곱하기 15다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내가 이제 문제를 뭐다? AD와 CD를 구하자가 이제 목표가 되는 거겠죠. 그죠? 그럼 이제 이 AD와 CD는, AD는 보시면은 여기서 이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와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높이가 지금 25야. 밑변이 15가 되는 거죠. 그죠? 3대 4대 5가 되겠네. 그럼 요거 20 나오겠네. 그죠? AD 20 나오겠다. 그죠? 또 뭐가 있냐면 여기서 CD. CD는 뭐냐? CD. 아, 요거는 그냥 여기서 피타고라스 쓰면 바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죠? 얘도 3대 4대 5, 요것도 3대 4대 5네. 요거 12가 지금 되겠네. 계산하면 sin x를 구할 수 있겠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매우 쉬운 문제였고, 30번 이런 거는 그냥 틀려도 돼요. 이런 거 틀려도 되고, 지금 그 질문이 27번, 27번? 23번, 27, 23번. 야, 이건 뭐야? 왜 틀린 거야? 21, 20, 19번, 19번. 자, 세 개를 마저 풀 건데 일단 요건 이따가 지금 일이 좀 생겨서. 어.